안녕하세요. 리폼으로 한층 정돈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만들고 싶은 마법주부입니다. 방에 가구들이 너무 갖가지 색이라면 어수선하고 정리가 안 되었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원목색 위주의 가구들이 있는 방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아이보리색 옷장과 오래되고 칙칙한 거울을 시트지로 리폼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화면으로는 깨끗해 보이지만 좀 많이 더러웠습니다. 또한 흰색이 아닌 아이보리색이라 다른 가구와 어울리지 않아서 시트지로 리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옆면은 원래 이렇게 새까만 색처럼 어두운 색이었습니다. 영상을 찍기 전에 모르고 미리 붙여버렸습니다. 자국이 생겨서 다시 떼었다 붙입니다. 칼 뒷부분으로 밀어줍니다. 자국이 대충 지워졌습니다. 조금씩 떼어내서 깨끗한 걸레로 닦으며 붙여줍니다. 이 걸레는 새 걸레입니다. 기포가 생겼습니다.
조심.
칼로 살짝 벱니다. 그럼 기포가 사라집니다. 그리고 또 닦아줍니다. 대충 잘라줍니다. 또 닦아주고요. 경계진 쪽 사이를 잘라줍니다.
장비가 없어서.
손이 떨려서 삐뚤빼뚤했습니다.
아, 위에가 잘못.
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붙여주면 되거든요. 경계진 쪽을 안 쓰는 카드로 꾹꾹 눌러주면 자를 때 편합니다.
ATM기에서 주성.
위쪽은 잘 붙여줘야 합니다. 계속 떼어내고 붙이더라도 말입니다. 걸레와 나는 모라일체입니다. 떼었다 붙이고 닦고 또 떼었다 붙이고 닦고 계속 반복해줍니다. 닦고 닦고 또 닦고 이렇게 계속 닦습니다. 아마도 1년치 걸레질은 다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문짝과 문짝 사이를 잘라줍니다. 문짝 아래도 잘라줍니다. 이젠 카드로 계속 긁어줍니다. 원래는 헤라를 사용하는데 헤라보다는 걸레가 더 편하고 더 잘 붙고 카드로 이렇게 긁어주면 헤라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너무 긁었나 봅니다. 카드가 많이 닳았습니다. 이렇게 이제 잘 잘립니다. 이건 20년쯤 된 거울입니다. 이것도 리폼합니다. 완성됐습니다. 이제 다른 가구와 색이 잘 맞습니다.